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거주자가 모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인근의 가격들과 살펴본다면 삼억 원 정도 저렴한 아파트의 분양가이면서 이제 삼 호선 라인까지 신설이 될 거기 때문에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삼 기 신도시 물량 중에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교산 신도시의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아파트 분양 물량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경기도 하남시 천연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하남 교산지구 에이 이 블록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공공분양 주택이기 때문에 특별공급의 물량이 상당히 많고요. 천백십오 세대 중에 사전청약이 팔백육십육 세대, 일반 공급은 육십세 개의 세대가 있고요. 특별공급은 백팔십육 세대가 분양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이제 공공주택이기 때문에 추첨제 물량이 이십 퍼센트가 있는 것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어, 수도권에 있는 분들 모두 청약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층 이십구 층 열 개 동으로 이루어지고요. 오십일 제곱미터, 오십오 제곱미터, 오십팔과 오십구 제곱미터로 이제 중소형의 아파트, 소형 면적의 아파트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고 주변 시세 대비, 어, 저렴하게 시세 차익을 남길 수 있는 입지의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구 년 유월에 입주 예정인데 워낙 많이 시간이, 어, 남아있기 때문에 자금적인 계획도 잘 세울 수 있는 그런 물량으로 보여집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미사 강변도시가 있습니다. 하남 강변도시 같은 경우에 한강과 맞닿아 있고요. 또 서울의 접근성이 좋죠. 바로 강동하고 붙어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빠르게 서울로 진입을 할 수 있는 입지의, 어, 신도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오 호선 하남 검단산역 바로 인근에 교산 신도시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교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 최고의 장점은 삼 기 신도시 중에 삼 호선 라인이 세 개 정도 이제 들어서게 될 예정이고, 확정된 노선이기 때문에 추후에 빠르게 강남권으로 진입이 용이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미사 강변지구보다 입지적으로 더 우수한 곳에 신도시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이 최대 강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삼 호선 라인이 개발을 통해 가지고 이제 역사가 들어서겠지만 바로 인근에 오 호선인 하남 검단산역을 또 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가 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신도시의 쾌적한 입지이면서 한강변하고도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또 서울의 강남권까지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아주 입지가 우수한 신도시입니다. 삼 기 신도시 중에 교산 신도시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입지적으로 우수한 만큼 이번에 분양을 하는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네요.
주변의 시세를 한번 살펴보시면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위치이고요. 이십오 평형의 분양 가격이 오억 칠천만 원 정도 책정이 됐습니다. 주변의 구축 아파트들을 살펴보면은 이제 한국 아파트 삼십 년 차가 된 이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동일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 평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육 년 차, 삼십 년 차가 된 아파트의 분양 가격보다 저렴하거든요. 신도시이고 또 삼 호선의 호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변에 이제 하남 쪽에 있는 신축 아파트들과 한번 가격을 비교해 본다면 하남 시청역에 있는 이제 호반 서밋 에듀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평형의 최근의 실거래 가격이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미사역 일대의 아파트, 미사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이십사 평형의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제 교산 푸르지오와 비교를 해본다면 이억 오천만 원 이상, 어, 시세 차익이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이천십칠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어진 준신축, 신축의 아파트이지만 교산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구 년에 입주를 시작하는 만큼 뭐 굉장히 그 차이가 많이 날 것으로 보여져요. 준공년도 차이가. 그렇다면은 최소한 삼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 확보가 가능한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단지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쪽이 남쪽인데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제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조경이 굉장히 우수하고 평면도 잘 뽑기로 소문이 나 있거든요. 배치도 같은 경우에도 동간거리가 좁지 않고 또 이제, 어, 조경이라든가 이런 시설 처리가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평면도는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A타입이 이제 삼백육 세대, 오일 B타입이 삼십칠 세대인데 좌측이 A타입입니다. 이제 쓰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판상형의 구조, 맞동풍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침실 일과 침실 이, 방 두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에 팬트리 공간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일 타입 치고 평면 구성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보여지고, 오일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거실, 침실 일과 침실 이, 그리고 알파룸의 공간이 있습니다. 판상형의 구조는 아니지만 이 알파룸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방의 효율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팬트리 공간, 그리고 욕실 두 개, 그리고 안방에 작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어, 인상적인 것이 거실이 전면창과 측면창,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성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오오 A타입은 스물여섯 세대, 오십팔 A타입은 스물세 세대인데요. 이제 오오 A타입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이고, 침실 일, 이, 그리고 알파룸까지 방 세 개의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판상형 구조이면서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이고 현관 옆에 현관 창고 공간도 있기 때문에 어, 평면 구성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여지고요. 오십팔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보면은 침실 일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로 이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거실하고 주방 맞통풍이 되지는 않지만 창문이 두 개가 나 있는 것이 장점이고요. 현관 같은 경우에 현관 팬트리 공간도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구 A타입 같은 경우에 오십육 세대, 오구 C타입 이백십팔 세대인데요. 어, 오구 C타입이 상당히 많은 세대가 배정되어 있네요. 왼쪽에 보이는 것이 오구 A타입인데요. 포베이 판상형의 구조이고 침실이 모두 세 개, 욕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현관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그리고 드레스룸, 어, 파우더룸의 공간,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어, 우수한 평면도라고 보여집니다. 오구 C타입 같은 경우에도 침실이 모두 세 개이고요. 이제 맞통풍이 되는 구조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 전면창과 측면창 두 개가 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어, 채광이라든가 그런 통풍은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제가 봤을 때 오구 A타입이 좀 많이 선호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여집니다. 오구 B타입 팔십일 세대, 오구 D타입 백육십육 세대인데요. 오구 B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침실이 세 개, 그리고 욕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언뜻 봐도 이렇게 네모 반듯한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구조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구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침실 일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측면에, 어, 창문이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파우더룸의 공간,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 창문이 상당히 크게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구 D타입 같은 경우에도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이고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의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도 있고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푸르지오에서 나쁘지 않게, 어, 잘 구성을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오구 E타입 구십구 세대, 오구 F타입 오십일 세대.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도 방이 모두 세 개에 욕실이 두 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조로 보여집니다. 주방과 거실이 이제 측면적으로 빠져 있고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 창문이 없는 것이 조금 단점으로 보이고요. 오구 F타입 같은 경우에는 two bay 판상형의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환기가 좀 취약할 것으로 보이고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없는 것이 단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공간을 넣어줬는데 모든 타입의 거의 현관에 이제 팬트리나 창고 공간을 넣어주려고 공간의 활용성을 잘 이용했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구조 같은 경우에 F 구조보다는 이 구조가 훨씬 우수한 구조로 보여집니다.
오구 G타입 같은 경우에 오십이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주방과 거실 같은 경우에 맞통풍이 가능하고 또 거실은 전면창과 측면창, 환기성이 굉장히 우수할 것 같습니다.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공간은 보이진 않지만 주방 옆에 대형 팬트리 공간, 창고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구조 같은 경우에도 나쁘지 않게 잘 평면 구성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사전청약 당첨자 같은 경우에는 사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이제 접수가 가능하고요. 기간 추천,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 물량이 상당히 많았죠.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특별 공급의 물량이 일반 공급보다 많습니다. 어, 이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오월 칠일에 접수가 있고요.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 신생아 우선 공급, 그리고 우선 공급 일 순위, 그리고 추천 공급 같은 경우에는 오월 팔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오월 이십삼일에 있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재당첨 제한이 이제 십 년이고요. 이 재당첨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 아파트의 입지나 조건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 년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상당히 그래도 우수한 입지에 저렴한 분양가라고, 어, 이렇게 우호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매 제한 같은 경우에는 삼 년, 그리고 거주 의무 기간도 삼 년이 있기 때문에 제한 요소가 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통 자격을 한번 살펴보시면 사전청약 당첨자, 특별공급, 일반공급 같은 경우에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공공분양주택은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을 공급으로 합니다. 그래서 일 세대가 이 인 이상 청약을 하면 한 곳이라도 당첨돼도 중복 청약으로 모두 부적격 처리가 돼요. 그래서 일 인 일 청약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그리고 청약통장에 가입한 분들, 그리고 청약 제한 기간에 적용을 받지 않는 분, 그리고 소득 및 자산의 기준을 봅니다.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요 부분은 추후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게 된다면 배정 세대를 먼저 보면은 오일 타입 같은 경우에 스물여섯 개, 오오는 한 개, 그리고 오팔은 네 개, 오구는 어, 서른두 개, 그래서 육십세 개의 일반 공급 물량이 배정이 됩니다. 상당히 적은 물량이 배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오일 제곱미터하고 오구 제곱미터가 이제 많은 물량이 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거주자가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이제, 어, 비율을 나눠가지고 경기도와 서울, 인천, 광역시 분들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 저축 가입한 자, 그리고 부동산 및 자동차 소유에 관한 자산 보유 기준이 있으니까 이 부분 추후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월평균 소득을 보니까 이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반 공급의 소득 기준을 한번 살펴보면은 신생아 우선 공급 같은 경우에 오십 퍼센트, 이제, 어, 도시 근로자의 평균 소득 백 퍼센트, 그리고, 어, 모두 이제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백사십 퍼센트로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성을 하고 있는 그런 가족 수에 따라서 이 금액이 달라지게 되고요. 일반 공급 우선 순위 같은 경우에도, 어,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그리고 추천 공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배우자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이십, 이백 퍼센트까지 월평균 소득액을 적용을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및 자동차 소유에 관한 자산 보유 기준액을 보면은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건물 토지를 합해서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어, 전세 보증금은 포함이 되, 되지 않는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 삼천팔백만 원 정도, 어, 넘지 않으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삼월 삼십일일 현재 해당 주택 건설 지역인 하남시에 삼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요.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그리고 경기도 이십 퍼센트, 공고일 현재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 그리고 나머지는 수도권의 오십 퍼센트를 공급을 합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순차제 일 순위 입주자 저축 가입 십이 개월 경과한 분으로서 매월 약정 금액이 십이 회 이상인 분, 그리고 입주자 저축에 가입했으나 일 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분이 이 순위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 년 이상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 저축이 최대 이십오만 원까지 이제 상향 조정이 됐죠. 원래는 십만 원까지 저축 총액이 많은 자가 됐는데 지금 이제 이십오만 원까지 매월 납입 금액을 인정해 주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까지 인정이 돼서, 어, 순차제로 저축액이 많은 분이 이제 당첨자로 선정이 됩니다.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 또 이십 퍼센트는 추첨제 물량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어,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엔 계약금이 좀 다르더라고요. 보면은 사전청약 당첨자는 계약금 오 퍼센트이고요. 일반 공급 당첨자는 이제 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납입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오일 제곱미터는 이제 사억 구천만 원, 그리고 오 제곱미터부터 오구 제곱미터의 분양 가격을 살펴보면은 육억 원을 넘지 않게 모두 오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 선에 책정이 됐습니다. 이 아파트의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축의 아파트들, 준신축의 하남에 있는 아파트들과 비교를 했을 때 삼억 원 정도 저렴한 분양 가격이라고 책정이 돼요. 또한 이제 이천이십구 년도에 입주를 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준공연도가 많이 늦춰지게 된다면, 어, 또 신축 아파트로서 여타 다른 아파트의 가격차가 더 많이 벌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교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 이제 삼 호선의 호재도 있기 때문에 이런 쾌적한 신도시에 또 강남권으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노선이 들어오게 되면은 가격 상승의 탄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져요. 이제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기 때문에 분양을 해도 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입주 물량이라고 보여지고, 어, 또 이제 발코니 확장 비용을 보게 된다면 오일 제곱미터 뭐 사백구십만 원, 그리고 나머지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그런 가격에 발코니 확장비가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공공분양이면서 민간 참여형으로 푸르지오가 건설을 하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의 가격 상승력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어, 다른 다산 신도시라든가 이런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주택의 가격도 저렴했고 또 두 배 이상 그 가격들이 많이 올랐었는데 지하철이 개통을 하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눈여겨볼 만한 그런 저렴한 아파트의 물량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꼼꼼히 자기 대출의 여건들, 자산의 현황들을 살펴보셔가지고 청약 신청 신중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교산 신도시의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물량 소개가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통해서 참여가 가능하니까 함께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